네. 그리고 여기 앞에는 포교단. 포교단. 그래서 그거지. 그냥 그런 게 아니야.
너무 앞에 많이 써놨더만.
작업을 하려고.
자, 잠깐만요. 그대로 계세요.
응원해주고 함께하기에 오늘도 회장님보다 저보다 회장님하고 고생은 별로 안 하는데 우리 가족이 더 고생하셨어요.
오늘 사실은 이 자리는 제가 먼저 소개를 하려고 그랬었는데 사실은 우리 최인식 대표이사 오늘 취임식이에요. 그래서 우리 손님들이 우리 최 대표 쪽에 많이 오셔서 먼저 바톤을 넘겨드렸고 또 왔다 가신 분들도 계시고 그러는데 우리 제가 아는 분들 이제 이쪽을 먼저 소개를 해드릴게요. 저하고 한 20년, 한 30년 되시나요? 우리 이동환 고문이 옛날 안동 MBC 창립자입니다. 우리 이동환. 그리고 뭐 나머지는 이제 좀 더 소개를 해드렸고, 우리 우리 문경숙 단장, 내가 맨날 문보살이라고 그러는.
소개 및 연혁 소개가 있겠습니다. 월드미디어 그룹 소개 및 연혁을 박광영 총장님께서 해주셨습니다.
우리 회장이면서 이사장이면서 우리 가수 우리 이대령, 예, 우리 동생 나왔습니다. 예, 앞으로 축하 공연도 해로 앞으로 우리 한민족의 모든 걸 주도로 할 수 있는 큰 그림을 그리고 있습니다.
인사드리겠습니다.
그래서 이제 앞으로 여러분들이 내가 하나만 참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.
자, 감사드리고
다음은 임명패 수여가 있겠습니다. 임명패에는
그 기초를 닦을 겁니다. 그 다음에 우리 월드그린 환경연합 국제 가이아클럽, 이것은 약 70개국 이상 해외 지부를 만들 것이고요. 제가 킬러 컨텐츠를 몇 개를 가지고 있어요. 자, 신문사 경영은 일반 경영이 아닙니다.
임명장 월드체 2020-0015 귀하를 본 월드그린미디어그룹 내외매일 뉴스, 내외매일 신문, 내외 환경뉴스, IGTV의 대표이사, 사장 겸 편집국장으로 임명함. 2020년 5월 30일 월드그린미디어그룹 발행인 겸 회장 박광영.